안녕하세요. 메타보이 김용현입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과 앞으로 어, 팔 강의 강의를 거치고 또 줌을 통해서 두 번 이제 라이브로 만나게 될 네, 메타보이 김용현이라고 합니다. 네, 오리엔테이션을 위해서 네, 이 강의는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 먼저 어, 제 소개를 먼저 잠깐 할게요. 네, 저는 어, 나이는 삼십 대고요. <laughs> 네, 삼십 대고 이제 보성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고향이 보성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제 집에 이제 서-, 저희 집이 뭐 녹차밭을 운영하진 않습니다만, 네, 주변에서 들어온 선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 녹차가 많았기 때문에, 어, 어렸을 때부터 좋은 차들을 많이 먹고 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어, 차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고, 그리고 어떤 차가 좋은 차인지에 대해서, 어, 인식을 몸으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차에 접근하는 속도가 좀 빨랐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 차는 오래 마셨지만 이제 보이차를 접하기 시작한 지 한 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는 본업은 네, 저는 특수교사를 본업으로 하고 있고, 예, 지금은 현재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어, 성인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평생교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센터장을 맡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에, 특수교육을 하다 보면 이제 그 우리 발달장애인 분들도 보이차를 되게 좋아하고 차에 대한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몸으로 느끼면서, 어, 차를 저한테 더 달라고 요구하고 그 시간을 기다리는 어, 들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차를 드시면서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어, 저희가 그 서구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다기를 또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렇게 차를 여기다가 투차, 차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렇게 구멍을 통해서 차는 나오지 않고 물만 이렇게 나오게 하는, 예, 이런 것을, 이 개완을 주셨고요. 이렇게 찻잔은 두 개, 네, 찻잔 두 개, 그리고 이거 개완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키트가 나오기로 했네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예, 딱히 도구가 없으신 분들도, 예, 좋은 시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가장 기본적인 도구이기 때문에, 예, 아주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를 지금 현재, 예, 가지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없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차들 중에서 네, 생차, 예, 두 번 정도 드실 수 있, 있는 거랑 보이차 숙차 두 번 정도 드실 수 있는 것 준비해서, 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네.
네, 그리고 예, 저희 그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이차를 어, 왜 하게 되냐면 아무래도 어, 건강이겠죠. 현대인들이 바쁘게 살아가잖아요. 여유도 없고, 저도 어, 삼십 대 초반부터는 되게 일에 열중을 하고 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좀 뭔가 몸도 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또 어지러운 것도 좀 있고, 그래서 이제 어, 뭐가 좋을까 하다가 어, 저는 와인과 커피를 되게 오랫동안 했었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이게 몸에 과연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제 그러면 차로 다시 복귀해 볼까라는 생각을 갖고 이제 차를 공, 이제 마시기 시작했는데, 제가 이제 워낙 홍차를 좋아해서 예, 홍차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보이차가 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재미있는 세계고 무궁무진한 세계고, 이렇게 녹, 뭐 차와 와인과 커피의 세계관이 또 비슷하다 보니까 또 빠르게 또 다가오는 면들도 있어서 보이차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떤 강의를 할 거냐면